네, Subnautica입니다. 밥이 급하네요. 물이 급하구나. 밥도 급하고. 야, 꽉 찼구나.
Vital signs stabilizing.
얘가 오히려 괜찮네. 그죠? 여기다 하나 더 심자. 멜론은 자라질 않아서 포기했고요. 잠깐만 소리 좀 높여야겠다. 아, 이 자리가 없나 보다. 물이 좀 부족하지만 이거 내가 미리 따놓은 거죠? 보관하려고. 딱 맞았고 일로 보냅시다. 그리고 물 하나 먹고 윤활유, 윤활유. 내가 여유있게 그냥 만들어 놓은 건가? 섬유 그물. 자, 이제 뭐를 해야 될까요? 신호기 3개 들고 있고 배터리 100%, 파워셀. 이게 무슨 소리지? 물고기 소리인가? 무슨 소리가 나? 물고기 소리 같은 게 났는데 얘 소리는 아니고. 여기가 너무 비탈이 심해서 그러면 여기다가 판때기 하나를 더 붙일 수 있나 모르겠네요. 나 고철이 없어. 고철을 수집해 놓긴 했지만 몇 개를 더 주워가지고 됐다. 이렇게 어둡냐? 아, 되게 어둡네. 고철.
고철. 쟤도 고철이 없나봐. 내가 다 싹 긁어갔나? 해가 떴다. 왜 고철이 없어? 여기까지 왔네. 고철을 내가 하도 주워가가지고. 아, 자철석 큰일이다. 자철석 어딨지? 어머. 신호기. 여긴 내가 오지 않은 곳. 여기 신호기 2개나 떨어져 있었어. 고철 몇 개 더 주워도 되겠어요? 이 대가시호. 잠깐만, 이 오렌지색 이 포드 뭐야? 내 화면이랑 같이 움직이는데요? 이거? 왜 이러지? 너를 내가 껐잖니. 이제 사라졌다. 이거 버그 같아. 그쵸? 오렌지색 포드, 아니, 노란색. 사라졌네. 버그구나. 아직도 버그가 많네. 고철 좀 주습시다. 뭔 까똑이냐? 어? 어? 떨어뜨리면 내가 가져간다. 저기 있다. 어디다 떨궜냐? 저기다 떨고, 아하. 네가 여기다 모으는 장소구나. 미안해. 어? 자리가 없네. 자, 기지로 가서 수트를 만들어 버릴까요? 고철이 충분할 수도 있는데 가서 봐야지. 이걸 마무리해야 되는데 이거 2층 더 올리고. 근데 난 이 뒤쪽에 화분을 좀 쫙 배치하고 싶어서 티타늄이 그래서 필요한 거고요.
Welcome aboard, Captain.
잠깐만요. 얘 좀 내리고. 이게 납도 필요할걸요? 많이 갖고 왔구나. 됐어. 그 다음에 중력건을 살짝 좀 어딨냐? 제작 도구 여기 있다. 너랑 너랑 너는 여기 좀 있으렴. 이걸 가지고 동그란 방. 자, 아직 안전하고요. 그럼 이거부터 먼저 붙여. 오케이. 자리를 맞춰. 여긴 되는데 여긴 안 돼? 땅속에 파묻혀서 그런가? 여긴 되는데 그럼 여기도 되겠네. 이쪽으로 붙일까요? 여기가 이 경사면 때문에 안 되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화분을 만들 거예요.
화분을 만들어서 실내 아니고 실외. 실외. 아니면 여기다 내 방을 연결시킬까? 내 방이 없어요, 지금. 여기다 이렇게 통로를 연결해서 방을, 침대 이런 거 둘 곳을, 아! 여기다 방 안 돼? 어? 어? 안 되니? 여기 방 안 돼. 방을 그럼 위에다 만들어야겠다. 아직도 안 되나? 아직도 안 돼? 아니, 나 이거 꼭 연결해야겠어요. 아까워서. 왜 여기 전력 송신기가 안 되는 거야? 응? 이 전력을 못 끌어와? 아, 이상하다. 이 태양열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모이거든요? 보이죠? 이 점으로. 이렇게. 전력이 이렇게 모인다고. 근데 얘는 왜 안 되지? 아, 진짜 모를 일이야. 일자 통로 붙여. 붙여가지고 너랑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연결시키겠어.
30 seconds.
물이 또 모자라네. 얘를 만들었는데 무용지물인 건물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얘가 높이가 안 맞네. 어떡하냐. 높이가 안 맞아. 아니, 너 치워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너 절로 안 가? 야, 절로 가. 빨리빨리 가야지.
공사하는데 말이야. 방해나 하고. 이렇게 안 되잖아? 안 되네. 너를 이거 하고 이렇게는 안 되나? 어우, 야, 이렇게 안 되니? 아, 각도가 안 나오네, 이거. 각도가 안 나와. 이거보다 얘가 직선으로 오면은 엄마야? 대각선으로밖에 안 되잖아, 이거. 왜 이러지? 얘 때문이네. 응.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 이거 철거해봐. 자, 이렇게 와가지고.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그럼 이걸 철거해봐. 이거 안 돼? 이거 내가 나중에 붙인 건데. 그러면 이거. Q, Q, Q. 이거 기반 Q, Q, Q 안 돼? 아, 미치겠네. 아니, 내가 얘 하나 얹고 얹은 거란 말이야. 얘 철거 될 텐데? 하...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이게 안 돼. 사물함?
30 seconds.
아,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지? 수습이 안 되네. 수습이 안 돼. 많이 컸다. 어허. 얘 아직 안 자랐어. 그럼 말을 먹어야지. 내가 보면 일하는 애. 일 안 하네?
자, 여기 앞에다 이렇게 화분을 쫙 놓고 이쁘게 미역도 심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여기다도 내가 이 창문을 달아야 될까? 창문을 여기 다 전망이 안 좋네. 전망이 안 좋아.